그때 당시는 그때 전두환이 그 인간 빨갱이라고 막 그랬어요. 빨갱이라고. 빨갱이라고 그래가지고 엄청 힘들고 장례식도 엄청 늦었었어요. 빨갱이라고 해서 이제 국립묘지 묻히지 수가 없다 해가지고 고향으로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진짜 하늘하고 땅하고 딱 붙은 그런 기분이었어요. 우리들은. 저희 엄마 계실 때 얘기만 나오면은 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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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고 그랬어요.
그렇지. 아침에 와서 뭐 집찬 데가 집으로 와. 사복 입은 군인이. 그러더니 차를 타래. 그래서 무슨 차를 타냐고. 차를 타니까 지금 부상을 크게 당해서 지금 통합병원에 있대. 이제 그때 거짓말한 거지. 가니까 영안실에 있더라고. 그러고 그냥 군인들한테 뭐 말을 물어봐도 참 입 다물고 있어. 군대 1급 비밀이라고 하면서 가족들한테도 어떻게 죽었냐고 궁금하니까.
하고 착한 자식. 편안하게 잘 있어. 그 다음에 만나자. 착한 애기였는데 남을 배려해주고 많고 친구들도 많고 해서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 유학 가려고 준비 중이었어. 3개월 남겨놓고 그렇게 44년 됐는데도 이렇게 얘만 생각하면 너무너무 가슴 아파요. 그리고 내일은 내일 조선대학교에서 좀 명예 졸업장을 또 준대요. 받아갖고 이제 올 거예요. 전사로 갔는데 순직이라고 해놔가지고 세상 43년 동안 그렇게 순직이라고 이렇게 애매하게 그렇게 갔잖아요. 내 동생이 지금. 근데 이제 밝혀놨으니까 그거라도 그나마도 이제 전사로 됐으니까 그나마 좀 마음이 좀 놓이죠. 그때 당시는 그때 전두환이 그 인간 빨갱이라고 막 그랬어요. 빨갱이라고. 빨갱이라고 그래가지고 엄청 힘들고 장례식도 엄청 늦었었어요. 빨갱이라고 해서 이제 국립묘지 묻히지 수가 없다 해가지고 고향으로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진짜 하늘하고 땅하고 딱 붙은 그런 기분이었어요. 우리들은. 빨갱이에서 이제 전사로 이제 했으니까 그나마 또 우리들은 그나마 좀 나아요. 벗었기 때문에. 얘만 생각하면은 너무 안 되고 너무 착해갖고 가족들을 너무 챙겨주고 갈라고 그랬는지 몰라도 너무 챙겨주고 좀 너무 착한 애기였어요. 친구들도 엄청 많고 그러는데 그나마 좀 회복됐다고 생각해요. 전사로 이제 판명이 났으니까. 좀 그나마 이제 세월이 가니까 조금 조금 잊어지다가 또 한다 가니까 가슴이 막 벅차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 동생 이제서 이제 대접을 받는구나. 우리나라에서 대접을 받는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너는 착하니까 이제라도 이제 그래도 나라에서 인정해 주니까 괜찮다. 이 다음에 만나자. 그러고만 있어요. 그 누나로서는 좀 마음이 좀 홀가분한 그게 나는 참 생각도 안 해봤네. 너무 억울하니까 분노를 느끼고 너무 억울하게 갔으니까. 아니 너무너무 한이 맺힌 거는 그 전두환이 그 인간 그 말 한마디라도 아이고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말 한마디라도 했으면 그래도 이 엉어리가 없잖아요. 근데 말 한마디 없이 죽어버리니까 지금도 그 인간 얘기하면 벌써 욕부터 나온다니까요. 저희 엄마 계실 때 그 전 얘기만 나면은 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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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고 그랬어요. 아, 그러면 좀 억울할 것 같은데요. 내 동생 가족이 이제 애들 자식이 있다 가면은 이렇게 소송을 할 수가 있는데 형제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다며요. 형제들은 그렇게 아무 권리가 없으니까 주면 주는 대로 안 주면 안 주는 대로 그냥 그렇게 밖에 할 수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머어머 세상에. 그럴 수도 있는가. 1월달에 판결 나기만 바라고 있어요. 편안하니 거기서 이제 하늘나라에 가서 편안하게 있다가 이 다음에 이제 만나서 이제 같이 얘기 나눌 수밖에 없죠. 편안하게 있기를 바라요. 내 동생.
우리 선엽이가 너무너무 착했지. 우리 결혼할 때 이 사람이 그때 고등학교 1학년. 그렇게 한 집에서 같이 살았단 말이야. 졸업하고 이제 대학 들어가더니 이제 그때 자원에서 군대를 가더라고. 갔다 와서 학교 다녀가지고 아까운 놈 하나 죽었는 거죠, 뭐. 생각이 나서 그렇지. 그때 우리 선엽이가 여기 근무했어요. 근무 혼자를 묻힌 거예요, 지금. 이제 한 2개월 있으면 이제 제대하니까 그냥 국방부 본부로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그때 그 사건이 나버린 거지. 그렇지. 아침에 와서 뭐 집차한 데가 집으로 와. 사복 입은 군인이. 그러더니 차를 타래. 그래서 무슨 차를 타냐고. 국방부 사고가 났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차를 타니까 지금 부상을 크게 당해서 지금 통합병원에 있대.
아, 부상을 당하셨다고.
이제 그때 거짓말한 거지. 가니까 영안실에 있더라고. 그러고 그냥 군인들한테 뭐 말을 물어봐도 전부 입 다물고 있어. 군대 1급 비밀이라고 하면서 가족들한테도 어떻게 죽었냐고 궁금하니까 같이 휴가 와서 우리 집에서 밥도 먹고 간 그 같은 동료가 있었어요. 그 애한테 살짝 물어봤거든. 대답 안 하더라고.
분위기
얼마나 철두철미하게 교육을 시켜놨는지 세월이 가면 역사가 증명해 줄 거라거든. 진짜 증명을 하네.
억울함이 풀려서 다행인 것 같아요.
예, 다행이야, 다행.
그 당시 그 시간에 그 위치에 있었던 것 이 자체가 어쩌면 군인으로서 지극히 정상적인 임무 수행이다. 누구라도 하지 못했던 걸 했다라기보다는 다 지극히 해야 될 일을 그 누구도 하지 않았던 것 때문에 조명받는 게 아닐까 싶네요.
굉장히 어렵게 마지막까지 한 번 지키다가 돌아가신 분이 있습니다.
전주에서 왔어요. 영화를 보고 너무 훌륭해가지고 그 관련된 글을 다 봤는데 그 글을 보고 눈물을 흘렸다니까, 눈물을 흘렸다니까. 그래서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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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